야, 이거.
이런 분위기야. 그래, 바로 이거라니까. 그거 엄마.
아니, 그거 그렇게 따면 안 되지. 어, 뭐야? 참 쉽죠.
참 쉽죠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.
언제 철들래나?
어이, 기운.
잠깐만. 이 한 잔, 한 잔째가?
두 잔째.
두 잔째 같이.
그거 한 잔째 아닌가?
야, 씨, 두 잔째야.
<laughs> 걔 뭐 따지냐, <laughs> 우리 사이.
아직 안 취했네.
우리 집사람이 다 이렇게 또 소분류를 해갖고,
야. 야. 대분류를 하면 안 되나? 소분했나, 그지? 야, 이거 고기 뭐 멸치가 뭐고 이거? 야, 이거 이 동자개 하고
또 뭐 넣어야 돼? 마늘?
이제 뭐 형님 맘대로 다 때려 놓으면 되는 거지 뭐.
이 어떤 고기인지 이야기 줘야지. 동자개 피레미 밖에 없네. 아이, 뭐 동자개만 있구만 보니까.
아, 동자개가 1급 저거
뭐 하나만 있으면, 야, 하나만 있으면 많이 좀 많이 있어야지.
아니지. 이걸 요렇게 들치면서 자기 좋아하는 이거 그러지.
오, 야, 메기도 있고 종개도 있고.
물고기
오, 요 밑에 이거 빠가도 있네.
조회가 깊으시군요.
예. 이야, 꺽지도 있고.
이야.
너무 새끼 아닙니까?
아, 죄송합니다.
양심을 좀 저버렸네요.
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.
이거 올리지 마세요. 이거 내가 익하다가 바로 빨간 딱지 붙습니다.
아, 근데 꺽지는 관계없어요.
그렇습니까?
예, 하도 흔한 물고기라. <laughs>
아하. 자, 우리 1급 요리사, 우리
용태 형님.
야, 파를 자르니까 파에서 뭐 즙이 나오네.
그게 그 끈적끈적한 액체.
야, 액체. 아. 오, 죽입니다.
이게 저 뭐라 그래? 보조라 그러나? 주방 보조. 빨리빨리 들이대.
일명 그거죠, 시다.
시다. 들이대야 되는데.
자, 좋습니다. 자, 우리 방장께서 손수 만들어 온
아, 이거는 저 여기서
미원 50, 고춧가루 30, 다시다 20.
고추 빨간 거, 저 색깔별로 넣어야 되나? 양파.
호박까지 가져요.
호박은 좀 아닌 것 같다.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, 그럴까?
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무조건 넣으세요. 우리 이 모임에 뭐 거부는 없지 않습니까?
자, 마늘 여기 또 있어요. 통마늘. 제일 중요한 돌미나리. 돌미나리에다가 이 깨가 뭐냐면 작년에 깨를 심었는데 그게 수확을 안 했더니 그 씨앗이 떨어져 갖고 올해 싹이 다시 올라온 거야.
돌미나리는 마지막으로 내리.
이게 완전 야생 자연산.
이야, 우리 이제 방장 같은 야생이네, 그죠?
예? 이게 뭐 그냥
오, 역시 우리
깻잎 삶아서 해 먹으면 맛있잖아.
어우 그렇죠. 깻잎에 미나리, 돌미나리. 예? 돌미나리.
사장님 흘리지 마시고요. 흘리지 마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흘린 남입니다.
아, 참 취했습니까? 왜 그러십니까, 진짜.
아이고, 유튜브 각이 뭐 약간 실수도 하고 그래야지 뭐 이거.
아, 이 실수는 안 됩니다.
더 들어갈 텐데.
드디어 미쳐가는군요. 이 유튜브를 이렇게 참 이게
뭐 이거.
야, 형님 뚜껑 한 번만 열어줘. 아, 이야, 어우 이뻐요 색깔.
야, 이제 올리면 수정이 돼 안 보이잖아.
거기 잘라야지. 편집할 때 수증기 부분은 잘라내. 여기서 다 기어 올라가면서, 이야.
그지? 촬영 기법 잘못된 그게 아니야.
<laughs> 그래?
잘 봐. 올라가지, 올라가지.
어떻게? 응.
그러면서 자 이렇게 한 바퀴 이 도는 거야 이렇게.
어이. 야.
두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.
루루. 뭐야, 가스가 없는 거야?
됐어.
됐대, 저요. 아유, 역정을 내시네.
여기 가스 없나?
자, 국수를 넣겠습니다.
국수 들어가.
좋아요.
아이고, 주워가면서.
주방 보조 뭐해? 좀 줘. 카메라만 만지지 말고.
그러게 말이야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
쓰잘데기 없는 거 하지 말고 이거 줘.
뭐야 이제?
드라마.
아, 이제 한숨 끓입시다.
형, 그 뭉쳐 그렇게 하면.
형이 왜 합니까? 아, 예전에 이제 거짓말 약한데.
야, 이거 55,000원짜리 매운탕인데 잡고기?
그러게 말이야.
그죠, 형님?
잡고기 맞아.
이거 어디 가서 이런 걸 먹어?
걸쭉해서.
자, 이제 한 소끔 끓일게요. 자, 어탕국수입니다. 우후. 형님, 한 젓가락 하세요, 빨리. 자, 소감 한마디. 형님, 괜찮아요? Good?
딱 이 맛이야.
아, <laughs> 딱이 맛이야.
오.
야, 해냈네, 오늘도.
국물도 괜찮네, 이제. 응? 먹어봐, 국물.
딱 맞네. 오.
야, 죽이는데? 딜리셔스.
아, 칼칼한 게 아주 그냥.
어. 어. 오.
향이 너무 좋아요.
오.
예.
어, 예.
야.
이거 아직도 있네.
김치 하나 주세요.
뚜껑 닫으니까 달래.
뚜껑 닫아놓은 게 비로소 보이는 거지.
여기다 그때 삼겹살 막 구워 먹었더니만.
예, 와. 불 필요가 없어. 자연풍에 그냥.
김치를 얹어 드세요.
<clears throat>
아, 김치 한 잔 얹어 먹어봐.
김치?
얹어가서 먹으세요. 자주 나오죠.
<clears throat> 형님 놔주세요, 형님.
ASMR 아이가. 얹어가지고, 오케이.
자, 김치에다 한번 얹어 먹을게요. 이야. 와. 와, 어. 아, 맛있다.
이야.
야, 김치를 씹으면서 어고저고 씹는 식감 표현해야지 사람. 아, 역시.
와. 어우, 뜨거워. <laughs> 죽는 줄 알았네. 불 꺼도 돼.
오, 맛있다. 술이 뭐 땡긴다.
친구들 33살 이거
이 친구 몇 살인데?
이거 안 열어? 카메라? 응?
कति त भाषा च्याप्टेछ जा।
공포의 소주. 소주 타임.
<laughs> 이야. 어우.
त्यहाँसँग खेलेको त हो नि।
오. 내일 일해요. <laughs> 일 없어?
됐어요?
술 먹어, 술 먹어.
월요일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.
아, 우리 이제 집에 가야 돼. 술 없어.
아이 씨발, 왜 그러네. And Korean style 주태백. 따라해봐. 주태백. Listen and repeat. 주태백. 따라해봐. 주태백이라고.
के हो छुटेको?
주.
Say what?
아,
주태백? Say what? Say, say, say.
Repeat. 아, repeat.
주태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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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이름?
No. Second name이라나? 별명 뭐라 하지?
Nickname.
닉네임, 아, 오케이, 닉네임.
닉네임.
My nickname 주태백.
주태백, 주태, 역시.
주태백 is.
주태백. 여성간에 I love you.
주태백.
I love you. I love you too. 좋았어.
주태백.
주태백. Everybody! 주태백!
कहाँ हो तपाईँ बा?